아니, 내가 핵의심을 받는다고 지금? 얘들아, 보물창고 핵일까? 우와, 뭐야. 에임이 테두리에서 다 놀고 있던데. 부산맵이랑 왕의 길 하는 거 보니까 에임이 테두리에서. 참고로 난 마그마 35층 서식 중에 2년째 보창 보고 있는 딜러 유저. <laughs> 사다 사다 내가 핵의심을 받네. 자,
1, 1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타고 가, 타고 가, 타고 가.
빠르게 움직여.
그리고 나는 바꾸죠? 나는 바꾸죠?
정의는 저절로
어씨. 아! 나왔다. 와, 존나 잡기 힘들어. 와! 나이스. 뭐야, 이거. 어! 뭐야? 나이스. 아, 여유. 아.
이 순간을 기다려.
안돼!
기다리시.
안돼! 와, 이겼다! 나이스! 손캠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핵해명 손캠으로. 아, 이거 에반데?
석양이.
오케이. 일단은 4대5 구조를 만들어줬고.
그러던
누구? 맥크리.
잠깐 멈추시지.
오케이. 아! 어씨! 어! 어, 저 미친 겐지! 나이스. 오씨! 오케이, 겐지 컷, 겐지 컷, 기다려, 힐 좀 해줘. 오케이, 모이라 컷, 모이라 컷. 아. 오, nice. Nice, nice. 오케이. 겐지를 컷한 게 컸다. 오케이, 나이스. 겐지 또 컷. 겐지 또 컷. 오, 나 잔다. 개꿀잠. 우와! 개꿀잠. Name of the game. 오우, 야, 아프다. 아픈데? 개 아픈데? 감사.
아! 나이스. 아, 안 돼! 들어가자. 저 힐 좀 줘야 될 것 같은데요? 저 heal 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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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l 좀. 봤어요. 봤죠? 봤죠? 네. 뒤로 도는 거 확인했죠? 뒤 도는 거 확인했고. 나이스. 이겼나? 이기나, 이거? 와, 이겼다! 씨! 와, 이겼다! 후! 후! 후!
잘한다고 하자.
<laughs> 아.
플레이하나 이제.
야, 나도 플레야.